태평양 전쟁에서 일본의 패배가 확실히 되면서 미국, 영국, 중국은 이집트 카이로에서 전후 처리에 대한 회담을 준비한다. 카이로 회담의 소식을 들은 임시정부 요인들은 회담 개최 넉 달을 앞두고 중국 국민당 주석 장제스에게 면담을 요청하였다. 천구백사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오전 여덟 시 임시정부 요인들은 중국 국민당 군사위원회를 방문한다. 카이로에서의 회담 소식을 들었습니다. 미국과 영국은 전쟁이 끝난 후 한국의 지위 문제에 대해 국제 공동관리 방식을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독립을 지지하고 이를 반드시 관철시켜 주십시오. 미국과 영국은 한국의 국제 공동관리를 주장하고 있어. 그들의 생각을 바꾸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요. 국제 공동관리는 안 돼요. 한국은 반드시 독립을 해야 합니다. 결국 장제스는 역쟁이라며 힘써 싸우겠다고 대답하고 한국 독립운동 세력의 단결된 모습을 보여달라고 요청하였다. 천구백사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일 이집트 카이로. 장제스는 중국이 일본으로부터 만주, 타이완과 평우제도를 돌려받아야 하고 한국이 반드시 독립되어야 함을 강력히 주장하며 미국과 영국을 적극적으로 설득하였다. 네 시간에 걸친 대담 끝에 중국의 영토 회복과 일본의 무조건 항복, 그리고 가능한 빠른 시기에 한국을 독립시킬 것을 약속하고 선언문에 한국 독립 보장 조항을 추가하여 초안을 작성한다. 그러나 영국의 수상 처칠은 한반도 스스로 국가 운영을 하는 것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는다라며 내용을 수정하였다. 천구백사십삼 년 십이월 일일 발표된 카이로 선언에는 수많은 식민지 국가 중 최초로 한국의 독립을 보장한다는 조항이 명시되어 있다. 한국의 독립을 카이로 회담에서 다룰 수 있었던 이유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끊임없는 노력과 적극적인 외교활동 덕분이었다. 카이로 선언은 한국의 독립을 국제사회가 처음으로 생각할 수 있었던 한국 독립운동사의 큰 성과물이다. 한국의 독립의지를 세계에 알리며 자주독립으로 더 가까이 나아간 것이다.